시편 오십일 편 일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어주소서. 음, 여러분들 그 인생을 살다 보면 무엇을 절실하게 간구해야 될 때가 있죠. 그죠? 어, 제가 최근에 이제 수술을 받았어요. 척추에 있는 뭐, 어, 그 어떤 혹 같은 걸 제거하는 건데, 아, 수술 받기 전에 <clears throat> 사람들은 수술 받기 전에 어떻습니까? 평소에 안 하던 짓들을 합니다. 아, 갑자기 경건한 마음이 되고 안 읽던 성경을 읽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뭐, 어, 평소에 안 하던 기도를 갑자기 열심히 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 이유가 뭘까요? 예? 아, 하나님 앞에 트집 잡히지 않으려고. 그래도 뭔가 구하려면, 어? 좀 하나님 앞에 좀 떳떳하려고 그렇게 접근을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아주 못된 버릇입니다, 그게. 아, 여러분들 우리가 저 오늘 그것을 나누려고 그래요. 우리는 무언가 절실히 필요할 때. 저는 그, 어, 갑자기 이 시편, 수술 받기 전에 이 시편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아, 우리가 뭔가 이렇게 정결하게 해서 나가려면 나의 의를 의지해서 나가는 겁니다, 그게. 근데 나의 의를 의지하지 말고 주님이 내 마음에 주신 말씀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아, 구해라. 어, 그러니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아, 뭐 편하게 잠도 자고, 아, 하나님께서 알아서. 여러분들 하나님은 아, 갑자기 그 순간의 행위를 보고선 어휴 갑자기 뭐 마음을 돌이키고 그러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양 미쁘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우리 인생을 살면서 정말 절실한 거가 필요할 때 우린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 부분을 나누려고 그래요. 제가 그 고삼 담임일 때 학부모 하나가 왔는데 자기 아들이 대학가 잘, 대학을 잘 가도록 하기 위해서 최근에 새벽 기도를 다닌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분이 믿음도 없는 분인데 새벽 기도를 다닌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새벽 기도 나가서 어떻게 기도를 하십니까? 했더니 뭐 기도를 할 줄은 몰라서 그냥 새벽 기도 나가서 가만히 앉아 있다가 온대요. 그걸 거의 뭐 백일 기도인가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지성을 드리는 겁니다. 지성을. 아, 여러분들 우리는 그런 식으로 하나님을 뭔가 이 설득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하나님께 절실하게 필요할 때 구하는 두 가지 방법을 내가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겠어요. 하나는 뭐냐면 히스, 히스기야식 방법입니다. 히스기야. 여러분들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와서 뭐라 그러냐면, 너는 집을 정리해라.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이 너는 죽고 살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청천벽력이죠. 왕이 지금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러는데 세상에 이렇게 너는 이제 죽을 것이라는 거예요. 어때요? 그 정도 되면 기가 막히죠? 아, 그때 히스기야 나이가 한 서른아홉 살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죽기가 좀 아깝죠? 예, 그래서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이 벽을 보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했냐면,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했어요. 뭡니까? 자기 의죠? 예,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하나님 나 좀 기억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러면서 심히 통곡했어요. 그 통곡이 하나님의 은혜의 감격에서가 아니라 서러운 거죠. 이제 죽게 됐으니까 통곡해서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근데 이사야가 그렇게 말하고 집으로 가는 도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임했어요. 그 히스기야가 통곡하는 걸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너는 이사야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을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clears throat> 십오 년을 연장시켜 주시겠다고 그랬어요. 그 기도가 통했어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 내가 나를 위하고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그랬어요. 아, 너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나를 위하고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그러면서 히스기야의 병을 낫게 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십오 년을 더 살았어요. 아, 십오 년 더 산 게 잘된 일일까요? 잘못된 일일까요? 예? 어. 글쎄, 그 뒤에 사건을 한번 봅시다. 아, 예, 십오 년 더 살면서 글쎄 아들을 하나 낳았어요. 십오 년을 더 살면서 아들을 낳습니다. 그 아들이 유다 왕 중에서 최고의 악한 왕 므낫세를 낳습니다. 이 므낫세는요, 소문에 의하면 이사야를 톱으로 켜서 죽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므낫세는 온갖 우상숭배를 아주 자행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무려 오십오 년 동안을 악행, 정말 악하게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사람이에요. 히스기야가 그냥 죽었더라면 므낫세는 안 나타나고 아마 히스기야 동생 정도가 왕을 돼서 다스렸을 겁니다. 그 당시에 왕자들이 많았으니까. 아, 그러면 또 유다의 역사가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근데 아마 하나님께서는 이미 유다가 너무나 타락했기 때문에 심판하기로 결정하셨고 그 섭리 속에서 므낫세가 태어났을지 모릅니다. 음, 여러분들, 예, 이 히스기야의 방식으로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접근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질 때 하나님 그래도 내가 헌금 바친 거 기억해 주세요. 아니면 내가 그래도 교회에서 이런, 이런 일 저런 일 했는데 하나님 나 좀 어? 기억해 주십시오. 아니면 평소에 안 하다가 절실한 게 필요할 때 갑자기 전도하기 시작하고, 그죠? 갑자기 전도도 열심히 하고 갑자기 안 하던 봉사를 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뭔가 하나님의 마음을 살려고 합니다. 그게 좀 더 히스기야 방식이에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들 다윗의 방식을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를 그가 강제로 겁탈을 했어요. 엄청나게 큰 죄죠. 그리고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손상되었습니다. 다윗이 기도가 나왔을까요? 아니요. 여러분들 영적으로 손상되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뭔지 알아요? 기도 안 합니다. 왜? 기도가 무서워요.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게 무섭습니다. 하나님 이러면 그냥 하나님이 예끼노 할 것 같아서 기도를 못합니다. 기도를 못해요. 성경은 열심히 읽을 수 있어도 기도는 못해요. 기도가 여러분들 대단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 기도도 할 수 없고 찬양도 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다윗을 책망합니다. 다윗을 책망할 때 그 왕이 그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다른 왕 같으면 목 빼서 죽이죠. 책망하면. 그죠? 헤롯 봐요. 자기를 책망하니까 세례요한은 어떻게 했어요? 감옥에 그냥 가둬버리잖아요. 근데 글쎄 다윗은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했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안에 그래도 신앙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참 귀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 신앙이 있으니까 다윗이 정말 떼굴떼굴 구르다시피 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는데 그때 용서를 어떻게 구했을까요, 다윗이? 하나님, 내가 비록 범죄했지만 그래도 그동안 내가 유다를 다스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였고, 그리고 내가 이 어, 유다인들이 전부 이 정말 겁내할 때 내가 골리앗을 쳐 죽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고, 그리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일을 많이 했습니까? 그러니 한 번만 봐주십시오 라고 그랬을까요? 아니요. 다윗은 그게 아주 어리석은 기도라는 거 알았어요. 다윗은 뭐라고 기도했는지 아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하나님, 주님은 정말 인자하신 분 아닙니까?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 인자하심을 따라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자기에게서 원인을 찾지 않고 우리 주님으로부터 원인을 찾았어요. 여러분들 이런 기도 해봤어요? 주님의 인자하심 따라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주의 많은 그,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어주십시오. 자기에게 가장 절실히 필요한 것을 어떻게 구했냐? 주님의 인자하심에 매달려서 주님께 구했습니다. 나의 공로를 내려놓고 자기 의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호소하는 그 기도, 그게 여러분들 참으로 된 참된 성도의 기도예요. 그때 여러분들 하나님은 다윗을 용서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매달려서 기도하는 기도를 하나님은 외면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용서하시고 그 다음에 그 다윗의 처음 그 밧세바가 처음 난 아들은 죽었지만 그 다음에 태어난 아들이 누굽니까? 솔로몬이에요. 가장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태어났죠. 그 솔로몬에게 하나님은 여디디야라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라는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어서 또 누가 태어나냐면 나단이라는 그 왕의, 아, 저, 왕자가 또 태어났어요. 이 나단은 나단 선지자고 다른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이 두 사람의 족보, 이 두 사람의 족보에 하나는 요셉이 태어났고 하나는 마리아가 태어났어요. 놀랍습니다, 여러분들. 이 두 밧세바가 낳은 그 두 아들이 결국 예수님의 족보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할 때 뭘 간구해야 되냐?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 인자하심에 매달리세요. 갑자기 안 하던 짓 하지 마시고 인자하심에 매달리세요. 근데 여러분들 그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에 매달릴 때 여러분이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의 태도는 겸비해야 됩니다. 겸비해야 돼요. 아, 하나님은 인자하시니까 내가 잘만 이용하면 되겠다. 하나님이 이용당하실 분이에요? <laughs> 절대 아니죠. 하나님 어떤 분인데. 근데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겸비한 겁니다. 그 겸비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 카나라는 말인데 무릎을 꿇다, 항복하다, 굴복하다, 낮아지다 이런 걸로 전부 다 번역이 됐어요. 성경에. 무릎을 꿇고 항복하는 겁니다. 굴복하는 거예요. 낮아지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들 하나님의 인자하심 앞에 내가 겸비한 태도를 갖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예수님의 비유 속에 있죠. 음, 바리새인과 세리가 기도하러 올라갔어요. 기도하러 올라갈 때 어떻습니까? 바리새인은 자신만만했어요. 여러분들 종종 여러분들 자신만만할 때가 있어요. 그죠? 이번 주에는 내가 참 전도를 많이 했어. 그죠? 이번 주에는 기도도 정말 꼬박꼬박 다 했어. 이번 주에는 정말 그 큐티도 다 했어요. 우리 대학 시절에 선교회에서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큐티 했나? 오케이. 몇 번 다 했음. 탁탁탁탁 체크할 때 그 체크에 만점 맞으면 어떻게 돼요? 당당하죠. 막 기도하면 막 능력이 나타날 것 같아요. 막 역사가 나타날 것 같아요. 다 얼굴에서도 막 빛이 나요. 그죠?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아주 그냥 막 체크하는 시간이 생겼어요. 재승호 형제 큐티 하셨나요? 네! 기도는 꼬박꼬박 하셨나요? 네! 할렐루야! 아주 그냥 뭐 힘차죠. 근데 어떤 형제는 큐티 했나요? 아니요. 풀이 다 죽었어요. 자, 둘이 올라가서 기도할 때 누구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실까요? 예? 둘이 기도할 때 누구 기도가 힘찰까요? 일단 오, 하나님이요 하면서 누구 기도가 누구 누구 기도가 힘찰까요? 예? 예, 제 기도가 힘차죠. 저를 보세요 이러면서 그냥. 여러분들 그 세리와 바리새인의 예화가 바로 그겁니다. 바리새인이 뭐라고 기도했냐면, 오 하나님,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특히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나는 다르다는 거예요, 저 사람들하고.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이틀씩 금식하고. 어, 어때요? 목에 힘줄만 하죠? 그리고 또 뭡니까? 소득의 십일조를 드립니다. 꼬박꼬박 십일조, 퍼펙트 십일조를 드린다 이거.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자, 세리의 바리새인의 얼굴에 빛이 날까요, 안 날까요? 빛이 나죠? 그 자신만만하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세리가 옆에서 기도합니다. 방금 바리새인의 기도도 들었을지 몰라요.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그 세리가 뭐라고 기도할까요? 그 세리는 주님, 나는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도 저 바리새인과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종종 보면요, 그 없으면서도 건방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아무것도 없으면서도 교만 떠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지 않았어요. 세리는 어떻게 기도했어요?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자, 세리는 무엇에 의지해서 기도한 겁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의지해서 기도했어요. 근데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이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으로 내려갔다는 거예요. 기도응답을 누가 받았어요? 세리가 받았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뭘로 나가야 돼요? 겸비함으로. 겸비함으로 나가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겸비하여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서 겸비해서 기도하면 주님께서 바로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역대하 칠 장 십삼 절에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칠 장 십사 절을 한번 볼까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낮추고. 여러분들 그래서 가장 신앙에 위, 위험할 때가 자신만만할 때예요. 자신만만하면 안 됩니다. 모세도요, 자신만만하게 아주 속아고서 그냥 반석을 두 번이나 두들겨 패니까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너 가나안 들어가지 마 그랬어요. 세상에 이게 무슨 끔찍한 일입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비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얼마나 인자하신 분이시냐면 이스라엘과 유다에서 가장 악한 왕이 누굽니까? 몰라요? 예? 가장 아무튼 뭐 얘보다 더 악한 왕이 없어. 그 부인 잘못 만나서 더 악해졌어. 누구요? 아, 아 이러는데 아니야, 아하가 아니라 아합입니다. 아합. 아합이 정말 너무나 이스라엘 통틀어서 최고의 악한 왕입니다. 근데 엘리야가 그 왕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 여호와의 말씀이 어, 아합에게 엘리야가 이렇게 말했어요. 어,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들이 다 멸망한, 멸문한 집입니다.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엘리야가 선언했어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아합이 그 말을 듣고요, 옷을 찢었어요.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지 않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면서 굵은 베에 누우며 풀이 죽어서 다녔다 그랬어요. 풀이 죽어서. 아합이. 아합이 원래 심약한 사람인데 그 아내 잘못 만나갖고 그런 사람인데 그럼 아주 그냥 풀이 죽어서 다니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에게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 집에 재앙을 내리라. 세상에 하나님 이렇게 또 마음 약하신지 몰랐죠? 하나님이 그냥 그 아합을 그새 봐주겠다는 거예요. 그 겸비한 것을 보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행할 줄 알겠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겸비. 하나님 앞에서 겸비해야 합니다. 겸비함으로 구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그러면 여러분들 여러분은 거꾸로 행하고 있어요. 평소에는 아주 지 멋대로 살다가 뭐가 절실하게 필요할 때만 갑자기 경건해지고 거룩한 삶을 추구하고 그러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뭘 해야 되냐? 여러분들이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추구할 때가 언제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예요. 목욕재계는 뭐 필요할 때 목욕재계하고 하나님께 지성을 드리는 게 아니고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목욕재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삼 개월 정도 됐을 때 삼월 초에 바로 시내산에 도착했습니다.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뭘 명령하시냐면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내가 십계명을 내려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육성으로 그 유-, 말씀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뭘 요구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전부 다 <clears throat> 그 삼 일 동안 그 우리 한번 어, 찾아볼까요? 음, 출애굽기 십구 장 어, 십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하리라. 정말 그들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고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해서 셋째 날에 뭘 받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받는 그것이 여러분들 중요한 겁니다. 평소에 말씀 받을 때는 아주 대수롭지 않게 듣다가 자기에게 절실히 필요할 때만 갑자기 어? 아부하고, 여러분 자식도 그러죠. 자식도 평소에는 부모를 아주 우습게 하다가 부모에게 돈 좀 받아야 될 때는 갑자기 그냥 아, 어머니 어디 아프신가요? 뭐 이러면서 그냥 어? 뭐 어디 뭐 제가 주물러 드릴까요? 그러면 어때요? 예? 아무리 아무리 자식이라도 뭐예요? 가증스럽죠. 그죠? 평소에 어때야 돼요? 평소에 부모님이 말씀하실 때 귀담아 들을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간절한 마음으로 받고 그리고 경건한 마음으로 받는 그 태도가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평소에 말씀을 마음을 다해서 듣고 그리고 필요할 때 필요한 거 구할 때는 어떻게 해요? 겸비한 마음으로 무엇에 의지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의지해서. 하나님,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 아닙니까? 제가 그 인자하심에 의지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항상 볼 때요, 무슨 기도를 평소에 기도 안 하는 사람이 갑자기 기도하려고 하면 어때요? 갑자기 오만 가지 죄가 다 떠오르죠? 자신감이 사라져요. 아, 여러분들, 여러분의 의로 하나님께 나가지 마세요. 우리는 어차피 부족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나갈 때 뭘로 나갑니까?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의 인자하심. 야, 여기 지나가는 거지, 여기 거지가 앉아 있어요. 이 거지가 뭐, 난 제가 어떤 사람인지도 몰라요. 거지가 뭐 잘난 게 뭐가 있겠어요? 근데 그 거지가 뭘 의지해서 구합니까? 사람들한테. 예? 내가 과거에는 그래도 굉장한 사람이었습니다. 나 좀 도와주세요. 그러지 않잖아요. 거지가 뭐예요? 상대방의 동정심을 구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를 혹시 불쌍히 여겨서 혹시 뭘 주지 않을까? 거기에 의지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우리가 구할 때는요, 나는 가난한 사람이야. 아무것도 없는 사람입니다. 주님, 오직 주님의 인자하심만 제가 구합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주의 많은 자비를 따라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여러분 쫓아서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이요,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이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히스기야식으로 하나님께 접근하지 말고 다윗처럼 접근하세요. 그것이 가장 여러분이 안전하고 확실한 길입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